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61장입니다. 찬송가 561장입니다. 561장 예수님의 사랑은 찬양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따뜻한 사랑, 햇빛처럼 포근히 날 품어주시네. 잠들 때나 깰 때에 늘 지켜주시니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참 좋은 말씀, 듣고 듣고 들어도 또 새로운 말씀, 샘물처럼 흐르는 한없는 말씀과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해와 달은 하늘에 빛 대지지만 예수님은 온 세계 참 빛이랍니다. 온 세상을 밝히는 우리의 예수님, 그의 사랑 고마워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서 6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6장 1절에서 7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 증언을 하거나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면, 그래서 그가 그런 죄를 짓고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는 자기가 강도질을 하여 훔친 물건이든 강제로 빼앗아서 가진 물건이든 맡고 있는 물건이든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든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야 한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모자람이 없이 다 갚아야 할 뿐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보태어 본래의 임자에게 갚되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 그는 주에게 바치는 속건제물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그것은 양떼 가운데서 고른 흠없는 숫양 한 마리로서 그 속건제물의 값은 네가 정하여 주어라. 제사장이 주 앞에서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여 지은 그 죄를 용서받게 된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은혜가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율법, 구약의 율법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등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배 드릴 때 제물을 바치지 않기 때문에 이 이야기, 이 하나님의 말씀들에 대해서 잘 읽으려고 하지 않고 외면하려고 하죠. 하지만 이 번제나 속건제 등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번제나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등을 왜 드리게 하셨는지를 생각해 볼 때 예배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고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 5가지 예배 중에서 속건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속건제는 값으로 변상할 수 있는 죄, 잘못을 범했을 때 드리는 예배입니다. 속건제를 속죄제와 많이 혼동하기도 합니다. 속죄제는 돈으로 변상할 수 없는 잘못, 죄를 범했을 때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를 들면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지었거나 아니면 안식일을 범했거나 했을 때 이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죄를 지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속건제는 돈으로 변상할 수 있고 갚을 수 있는 죄에 대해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파괴했거나 훼손했거나 혹은 다른 사람의 것을 내 것으로 가졌거나 다른 사람에게 재산의 피해를 입혔을 때에 배상해 주는 것, 그게 바로 속건제 예배입니다. 어떤 잘못을 범했을 때 우리가 속건제를 드리라고 하는지 오늘 말씀은 자세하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 증언을 하거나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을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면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웃이 맡긴 물건, 담보물 내가 가졌을 때에도, 그리고 또한 도둑질 혹은 강제로 빼앗을 때에도 속건제를 드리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잃어버린 물건을 내가 취득해서 내 것으로 삼았거나 거짓 증언했던 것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었다라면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남이 잃어버린 물건 또한 내가 취득했을 때 내가 잘 사용하는 것조차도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2절에 보면 자세히 기록하고 있죠. 2절에 보면 하나님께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라고 번역합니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는 행위 혹은 잃어버린 것을 취득해서 내 것으로 삼는 행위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한 행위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지 못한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럼 왜 잃어버린 물건을 주어서 내가 잘 사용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행동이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내 안에 있는 탐심 때문입니다. 남이 잃어버린 것을 내 것으로 삼으려는 것, 그 자체가 탐심인 것이죠. 탐심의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내가 얻는 이익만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받는 피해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자의 마음 생각하지 않고 잃어버린 자가 그것을 찾기 위해서 애타게 찾는 마음, 그 마음 또한 외면하는 것이죠. 단지 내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맡겨진 물건을 내 것으로 취하는 것이나 남의 것을 빼앗는 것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내 안에 탐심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이 받는 피해, 다른 사람이 겪게 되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외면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거나 내 마음의 탐심을 쫓아 행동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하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신실하지 못하냐면 하나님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마음을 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거룩함과 같이 거룩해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것을 취득한다라면 그것은 신실하지 않은 자의 모습이고 믿음이 없는 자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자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속건제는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물건값의 5분의 1을 더해서 갚아주는 겁니다. 5절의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야 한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모자람이 없이 다 갚아야 할 뿐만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보태어 본래의 임자에게 갚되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 아멘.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에 바로 죄에서 돌이켜 값을 더해서 갚아주라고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값을 더해서 갚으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탐심 때문이죠. 내 것인 양 써보고 그냥 돌려준다라면 내가 손해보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이 없다면 다음에도 똑같이 다른 사람의 것을 막 내 것인 양 사용하고 그냥 돌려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러한 탐심, 이러한 욕심을 없애기 위해서 그 값의 20%를 더해서 갚아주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탐심을 없앨 수 있는 그 방법은 내가 손해보는 것이죠. 탐심을 취득했을 때 그게 내가 손해라는 것을 안다라면 탐심을 버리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악한 행동을 하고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손해본다라는 것을 안다라면 그 악한 행동, 잘못된 행동들을 하지 않고 돌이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탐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물건의 20%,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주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속건제의 이 의미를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양을 바치거나 소를 바치거나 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속건제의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속건제에 대한 죄가 생각나서 돌이켜야 한다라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 마음을 따라 행하고 갚아야 되는 것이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사업하다가 부도났을 때 빚진 금액들을 갚아주는 것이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도가 났을 때 자신이 먹고 살 돈은 빼돌린 채로 직원들의 임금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배를, 자신의 안전만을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것에 대해서 속건제를 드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되는 것이죠. 자신이 먹고 살 것을 먼저 챙기는 것이 아니라 직원들의 임금을 지불하고 빚진 것을 갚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면서 야반도주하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죄송하다라고 말하고 반드시 갚겠다라고 약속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돈을 벌게 되면 약속한 대로 조금씩이라도 갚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자, 이 모습이 바로 내가 빚진 것에 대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내 것으로 여긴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갚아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속건제는 생각하지 않고 속죄제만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그것으로 됐고 그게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부도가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을 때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라고만 말하고 그냥 그 잘못했다라고 회개하면, 그냥 그 마음을 고백하면 그것으로 괜찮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예배가 아닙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속죄제만을 말씀하지 않았고 속건제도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속죄제는 하나님 앞에서 금전적으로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었을 때 드리는 예배이고 회개인 것이죠. 제가 설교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행을 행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되게 불렀거나 안식일을 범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속죄제입니다. 하지만 속건제는 다른 사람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었을 때에 그때 갚아주는 것, 이게 속건제의 예배이고 참된 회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속죄제뿐만 아니라 속건제를 드림으로써 온전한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가 됩시다. 예전에 내가 다른 사람의 돈을 떼어먹고 돌려주지 않았던 것이 생각난다라면 지금이라도 찾아가 회개하고 갚아줍시다. 혹시 갚으려고 해도 갚을 수 없는 상황, 즉 갚아야 되는 사람을 찾지 못하거나 알지 못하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났거나 연락이 되지 않아 찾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속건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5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저지른 잘못을 고백하고 피해자에게 본래의 값에다가 5분의 1을 더 얹어서 갚아야 한다. 그 피해자에게 대신 보상을 받을 근친이 없으면 그 배상액은 죄를 속량하려고 바치는 속죄양과 함께 주님께로 돌아가 제사장의 몫이 된다. 친척에게 갚아주라고 말하죠. 가족에게 갚아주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친척과 가족에게조차 갚을 수 없을 때에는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께로 드리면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주님께로 드린다는 것은 주님 앞에 헌금함으로써 드릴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에게 갚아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양과 염소를 가를 때에 가난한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가난한 자에게 갚아주는 것이 하나님께 갚아주는 것이고 가난한 자를 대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내가 속건제를 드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거나 아니면 가난한 자에게 베풀고 갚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속건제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의 삶을 사는 것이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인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드려야 될 속건제가 생각났습니다. 서울 성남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저희 앞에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그런데 그 택배의 주소가 저희 집 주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소를 잘못 기록했는데 그 주소지와 가장 가까운 것이 제가 살던 그 교육관 건물이었기 때문에 저에게 온 것이죠. 그런데 그 상자 안에 봤을 때 금으로 된 목걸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시중가가 한 30만 원 정도, 한 돈에서 두 돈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전도사로 생활하면서 경제적인 쉽지 않았던 터라 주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목걸이를 종로에 가서 팔았습니다. 근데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때의 제 모습이 떠오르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것이 잘못된 마음, 탐심의 마음으로 취했던 내 마음을 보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라고는 마음이 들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값을 헌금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걸어갈 때 떨어진 무선 이어폰도 주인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주워서 가지고 있던 것도 생각났습니다. 이런 제 지난날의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속건제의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들을 저에게 떠오르게 하셨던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 탐심을 내려놓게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속죄제만 드리는 자가 아니라 속건제를 드리는 자가 됩시다. 탐심을 쫓아 살았던 지난 날들을 주님 앞에서 회개했다면 그 탐심을 버립시다. 탐심을 버리는 길은 내가 그 값에 대해서 20%를 더해서 손해보는 겁니다. 그런 마음, 그러한 행동들을 그리고 그러한 예배를 온전히 드릴 때마다 내 안에 탐심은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탐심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내 소유 삼았던 것 되갚아 줍시다. 되갚아 줄 수 없다라면 하나님께 헌금하거나 내 주변의 가난한 자들에게 갚아줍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로 살아갑시다. 주님 앞에 신실한 자로 살아갈 때 주님께서 나를 온전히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두실 것이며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신실한 자로 살아가는 저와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주님의 소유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님을 닮는 자가 되길 소망하며 주님 앞에 신실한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탐심을 쫓아 살았던 우리의 죄된 모습들 주님 이제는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속죄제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속건제로 회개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그리하여서 탐심으로 취했던 그 물건값을 온전히 되돌려줄 뿐만 아니라 20%를 더해서 갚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탐심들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성실한 자로, 주님 온전히 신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님을 닮는 자가 되길 원하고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자가 되길 소망하오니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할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